십육 일 현지 시간 뉴욕 증시는 주요 삼 대 지수가 일제히 급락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전장보다 육백구십구 점 오칠 포인트, 일 점 칠삼 퍼센트 하락한 삼만 구천육백육십구 점 삼구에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 점 이사 퍼센트 떨어진 오천이백칠십오 점 칠영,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삼 점 영칠 퍼센트 급락한 일만 육천삼백칠 점 이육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급락세를 주도한 건 엔비디아였습니다. 트럼프 미국 정부가 결국 엔비디아의 중국 수출용 ai 반도체 에이치 이십 칩 수출에 제동을 걸면서 엔비디아 주가는 육 점 구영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이번 조치로 일 분기 약 오십오억 달러의 손실을 예상했습니다. 에이엠디와 마이크론도 각각 칠 점 삼팔 퍼센트, 이 점 사팔 퍼센트 하락하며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연준이 시장을 지원할 것이란 이른바 파월 풋에 대한 기대감도 무너졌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은 주가가 급락하고 있지만 시장이 여전히 정상적으로 기능하고 있다며 개입 가능성에 선을 그었습니다. 파월 의장의 발언에 시장 참여자들의 실망이 커지면서 낙폭은 더욱 확대됐습니다. 다음은 유럽 증시로 넘어가겠습니다. 유럽 주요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범유럽 에스티오엑스엑스 육백 지수는 영 점 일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독일 디에이엑스 지수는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한 반면 프랑스 씨에이씨 사십 지수는 영 점 영칠 퍼센트 소폭 하락했습니다. 영국 에프티에스이 백 지수와 이탈리아, 스페인 증시는 모두 상승세로 장을 마쳤습니다. 유럽 증시 혼조의 배경엔 세계 최대 반도체 장비 업체인 에이에스엠엘의 급락이 있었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은 미국의 관세 정책으로 불확실성이 증가했다며 올해 일 분기 주문량이 시장 예상을 크게 밑돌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영향으로 에이에스엠엘 주가는 오 점 일구 퍼센트 급락했고 에이에스엠 인터내셔널, 인피니언, 에스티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 등 주요 반도체 관련주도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어 미 국채와 외환시장 상황 전해드립니다. 미국 국채 가격은 강세를 보였습니다. 파월 의장이 시장 지원에 나서지 않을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위험 회피 심리가 강화된 탓입니다. 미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전거래일보다 사 점 이 내린 사 점 이팔일 퍼센트를 기록했고 이 년물과 삼십 년물 금리도 각각 하락했습니다. 달러화 지수는 전장 대비 영 점 구육 퍼센트 내린 구십구 점 이육까지 밀리며 약세를 이어갔습니다. 마지막으로 국제 상품시장 동향입니다. 국제 금값이 심리적 저항선인 온스당 삼천삼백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금 유월물은 영 점 사 퍼센트 오른 삼천이백사십 점 사영 달러에 마감했습니다. 투자자들은 미국과 중국 간 긴장과 달러 약세가 지속될 경우 금값이 더 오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제 유가 역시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미국이 중국 기업들의 이란산 원유 수입을 제재하면서 공급 우려가 커진 탓인데요. 서부 텍사스산 원유 더블유티아이는 전날보다 일 점 구 퍼센트 오른 배럴당 육십이 점 사칠 달러의 거래를 마쳤고 브렌트유도 일 점 팔 퍼센트 오른 배럴당 육십오 점 팔오 달러로 이주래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금융시장 동향이었습니다.